자, 777번이야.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의 변 AB와 AC를 각각 지름으로 하는 두 원 O1, O2가 A하고 D에서 만난대. 지름이래 얘네가. 맞지? 그럼 우리가 AD, AC, BC, AB 순서대로 4개의 연속된 짝수일 때, 연속된 짝수라는 말이 좀 특이하게 보이지? 이걸 때 두 원 O1, O2의 넓이 합은 S를 파이를 S로 나누어서 값을 물어봐. 자, 일단 연속된 맞지? 연속된 내수. 연속된 내수라고 하는 건 예를 들어서 2, 4, 6, 8 같은 거야. 맞지? 2, 4, 6, 8 같은 거니까 2씩 차이가 나잖아. 그럼 우리가 하나의 수를 2n, 여기 제일 앞에 걸 2n으로 두면 얘는 2n 플러스 2, 2n 플러스 4, 2n 플러스 6이 가능하지. 맞지? 그럼 이렇게 수가 커지니까 우리가 뭐 저기 둬야 되는 수가 뭐가 되냐면 얘를 가운데를 2n으로, 여기를 2n으로 두면 2n-2, 2n 플러스 2, 그럼 2n 플러스 4, 뭐 이렇게 좀 수를 두면은 6보다는 좀 작은 수니까 조금 계산이 편하지 않겠나? 위로 둬도 되고 밑으로 둬도 돼. 뭘 둬도 상관없어. 맞지? 그럼 이런 상황에서 얘로 한번 가볼게. 그럼 이제 얘네를 한번 표현해 볼게. 그럼 저기서 그림상에서 한번 표현해 보자. 자, 일단 AD가 얼마? 2n-2였고 AC란 i가 얼마? 2n, BC란 i가 얼마? 2n 플러스 2였고 AB란 i는 얼마? 2n 플러스 4겠네. 맞지? 그리고 이제 그림을 다 그려봤는데 그림에서 표기를 했는데 지금 남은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하고 여기 부분 좀 남아있잖아. 맞지? 그러면 나 같으면 저기 있는 부분을 우리가 모르니까 x하고 y로 두겠다. 됐어? x하고 y로 두니까 저기 있는 식이 뭐가 되냐면 일단 x하고 y에 대해서 x 더하기 y라는 i는 얼마? 2n 플러스 2가 되겠지. 됐어? 그리고 아까 봤지만 우리가 뭐라 했어? 여기는 얘하고 맞지? 얘하고 또 어디? 얘하고가 지름이래. 지름이니까 무슨 말이야? 여기 직각, 여기 직각이지. 직각이면 피타고라스 쓰면 되겠네. 각각에 써보면 되는데 포인트는 뭐냐면 그냥 무턱대고 쓸 게 아니라 다른 색깔로 할까? 여기는 이 부분이 좀 공통으로 끼고 있잖아. 공통으로 끼고 있잖아. 따라서 우리는 뭐 얘네로 얘를 표현하는 거랑 얘네로 얘를 표현하는 게 뭘? 같은 부분을 표현한다고. 그래서 저기는 끼고 있는 부분을 써야겠지. 뭐냐면 저기 있는 2n, 즉 우리가 2n-2의 제곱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여기 1번 삼각형에서 보면 얘의 제곱은 뭐가 되냐면 2n 플러스 4의 제곱에서 x의 제곱을 빼는 거야. 맞지? 근데 우리가 오른쪽 2번 삼각형에서 본다면 여기 있는 거 얼마? 저기 있는 2n-2의 제곱이라는 식은 어디? 2n의 제곱. 2n의 제곱에서 우리 뭐? y의 제곱을 빼버리면 된다고. 맞지? 근데 얘네 둘이 지금 같잖아. 얘네 둘이 같다니까 얘네 둘이 같겠지. 맞지? 그럼 얘를 어떻게든 식을 이제 정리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으면 돼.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2n 플러스 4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우리가 뭐? 2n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일 거고, 그러니까 뭔가 얘네랑 위에 있던 식 x 플러스 y 맞지? x 플러스 y는 2n 플러스 2라는 이 두 식을 뭔가 정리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돼.
됐어? 그럼 얘네를 한번 정리해볼게. 그럼 저기 있는 식에서 우리가 뭐 x 플러스 y가 있으니까 이항을 해서 맞지? 정리해보자. 2n 플러스 4의 제곱 마이너스 2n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이고 밑에 있는 식이 2n 플러스 2라고 하는 게 x 플러스 y니까 위에 있는 식을 정리해보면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y가 되잖아. 그럼 이 x 플러스 y 자리에 뭐? 여기 자리에 2n 플러스 2를 넣어버리면 되지. 그럼 앞에 있는 식만 정리하면 되겠다, 맞지? 앞에 있는 식을 정리하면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2n 플러스 4 마이너스 2n과 얼마? 2n 플러스 4 플러스 2n 맞지? 이거가 뭐 x 마이너스 y에 x 플러스 y 2n 플러스 2가 될 거고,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게. 여기 얼마? 4n 플러스 4가 될 거고, 맞지? 얘는 2n, 2n 사라지니까 4가 되네. 맞지? 2n 플러스 2니까 2 하나 묶어놓을까? 여기서 2 묶어내면 2, 4, 8에다가 얼마? 2n 플러스 2가 될 거고 얘는 x 마이너스 y에 2n 플러스 2가 될 거니까 여기 있는 이 부분을 뭐 2n 플러스 2, 2n 플러스 2 약분해주면 되지. n이 자연수니까 0 아니야. 따라서 뭐 x 마이너스 y라고 하는 i는 8이 되겠네. 자, 우리가 x 플러스 y, x 플러스 y는 2n 플러스 2였지. 우리가 뭐, 아, 여기 적혀있구나. x 플러스 y가 x 플러스 y라고 하는 게 얼마? 2n 플러스 2였네. 그럼 이제 정리해주면 되지. 위의 식에서 밑에 식을 더해버리면 2n 플러스 10이라는 i는 얼마? 2x가 되고 x라고 하는 걸 양쪽에 2로 나누면 n 플러스 5가 되겠네. 됐어? 그럼 얘가 n 플러스 5가 되고 x 자리에 여기다가 넣어버리면 되겠지. 2n 플러스 2에서 빼기 n 마이너스 5를 한 게 얼마? Y가 될 거고, 따라서 정리해보면 n 마이너스 3이라는 i가 y가 되겠네. 따라서 y라는 i는 얼마? n 마이너스 3이라고. 됐나? 이제 얘네를 원식에 넣어보면 되지. 원식에 넣어서 이제 뭐 우리가 뭐 O1, O2의 넓이 합을 물어보잖아. 그럼 우리 뭐 여기하고 여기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X하고 Y를 구했기 때문에 우리는 뭐 저기 있는 식을 이제 하나를 써보면 되는데 뭐 X든 Y든 하나 넣어서 이제 계산만 해보면 돼. 아까 여기다가 우리가 저기다 넣으면 되지. X가 n 플러스 5지. X가 n 플러스 5, Y는 n 마이너스 3. X가 n 플러스 5니까 우리가 여기 있는 식에다가 n 플러스 5를 넣으면 돼. 즉 2n 마이너스 2의 제곱은 맞지? 얼마? 2n. 2n 플러스 4의 제곱 마이너스 아까 n 플러스 5의 제곱 이렇게 처리해서 여기 아마 n이 나오겠네. n 플러스 5 맞지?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면 얘는 4n의 제곱 마이너스 2는 4, 4, 2, 8n 플러스 2는 4 고 맞지? 얘는 2는 4, n의 제곱 플러스 2, 2는 4, 4, 4, 16의 n 플러스 4, 4, 16이지. 2는 4, 4, 4, 16. 그리고 여기는 n의 제곱 플러스 2, 5, 10n 플러스 25인데 빼기니까 마이너스 n의 제곱 마이너스 10n 마이너스 25가 될 거고 4n제곱 4n제곱 또 사라지네. 그럼 이항해서 정리해주면 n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n의 제곱 말고 n, n항, n항, n항을 정리해주면 맞지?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8 더하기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6 플러스 10의 n이 되고 그 다음 어디? 상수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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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면 되지. 그럼 어떻게 하냐면 상수항은 4 마이너스 16 더하기 25가 되겠네. 그럼 정리하면 n의 제곱에다가 여기는 마이너스 24, 그러니까 얼마? 마이너스 14의 n 하고 여기는 29, 29에서 16을 빼버리면 더하기 13이 되지. 13은 제로. 와, 딱 떨어진다. 13하고 1 맞지? 13하고 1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어서 n은 13이거나 1이 되겠네. 됐어? N은 13이거나 1이 되니까 요거에 대해서 n이 우리가 뭐 아까 봤지만 n이 13이거나 1이 되는데 이 두 배씩 곱하니까 연속된 수는 맞고 우리가 n 2n-2, 그러니까 n이 만약에 1이 되어버리면, 마치 n이 1이 되어버리면 여기다 1이 되면 2 빼기 2니까 0이 되어버리잖아. 그러니까 1이 1이 안 돼. 그래서 n이 13이 되겠네. 따라서 13이 되니까 n이 13인 걸 이제 여기 넣어보면 우리가 뭐 하나 저기 AB, AB의 길이라고 하는 건 n이 13이니까 얼마? 26 더하기 4니까 30이 될 거고 AC의 길이란 i는 얼마? 2n이니까 13 하면 26이 되겠네. 됐지? 따라서 이걸 통해서 우린 뭐 반지름, 여기에 반지름은 얼마? 15, 반지름은 얼마? 13이 되겠네. 맞지? 그럼 이제 원의 넓이라고 하는 건 파이의 반지름 얼마? 파이의 15의 제곱에다가 파이의 얼마? 13의 제곱 그리고 두 개를 더하면 되는 거지. 됐나? 두 개의 합. 합에다가 파이를 나누면 돼. 이제 뭐 나머지는 계산이야. 파이의 15의 제곱 더하기 13의 제곱. 그래서 요거를 이제 계산해 보면 돼. 파이의 15의 제곱은 15는 225 맞지? 225. 그 다음에 13의 제곱은 169. 그래서 225, 225랑 169랑 합쳐버리면 4고 3 더하기 2는 3 더하기 6은 9고 맞지? 그 다음 394. 따라서 얼마? 394파이가 될 거고 파이를 약분하면 답은 얼마? 394가 되겠네. 됐나? 뭐 계산은 그렇게 됐는데 됐지? 끝.